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이번에 신규로 출시된 무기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 나왔습니다. 일단 정면 모습은 그 환공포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뒷모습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중화기고요. 요거 토구사, 생긴 걸로 봐도 딱 토구사 무기죠. 토구사 무기입니다. 예. 데미지는 삼만 천사백칠십육, 아, 탄창 용량 여섯 발. 도착해서 다행이야. 총을 설명하는 특성이 요거고요. 어, 뭐 세롭도 붙었고 좋습니다. 사땅 탄약 세 개 소모. 그리고 요거는 메이엠 십 레벨에서 파밍한 무기고요. 여기 드랍 장소는 에덴 식스 엠비로 오시면 요 끝에 여기 이제 그 관리인이라는 보스가 나오죠. 에덴 식스 엠빌 보스. 그 보스가 확률적으로 드랍을 합니다. 근데 십 레벨에서 뭐 아이템이 잘 나오네 안 나오네 해도 그 선적한 프리맨, 원래 저 그 관리인이 드랍하던 그 무기보다는 조금 이게 드랍률이 더 높았습니다. 예. 아, 보셨나요? 화려하죠? 완전 화려함의 극치입니다. 예. 불꽃놀이 총을 만들다 만들다 와, 진짜 기술이 엄청나게 늘어난 듯한, 날아가면서 주변 몹들에게 뿌리죠. 저렇게 탄을 크, 다 뿌리고 나면 소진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잡몹 처리용으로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와, 끝내주죠. 요거 무기 쓰는 재미가 있을 듯한 그런 총입니다. 너무 화려하죠. 예. 이렇게 아, 멋집니다. 크. 예, 메이엠 십 단계 무기로 지금 메이엠 육 단계 묘지기한테 왔습니다. 아, 십 단계로 안 간 이유는 잘 안 죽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좀 빨리 죽는 모습 보는 게 낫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그렇다고 한방딜이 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 와, 트로이 칼립소가 저렇게 저항이 붙었습니까? 오, 육, 예, 이런 식으로 보스한테 들어갑니다. 자, 학살 통로에서 한번 사용해 봅니다. 학살 통로에서 학살이 가, 학살이 가능한지. 학살 가능합니까? 학살 가능한가요? 예, 십 단계 무기인데 육 단계에서, 예, 화려하고 아주 좋긴 좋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 클래스 유물 하고 뭐 좀 옵션 좀 맞추면 분명히 요거 괜찮습니다. 예. 요걸로 또 뭐 보스 한방 컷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나올 것 같습니다. 에거나이저한테 한번 사용해 봅니다. 아, 왜 데미지 안 들어갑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이걸 안 켜서 그런가? 아, 스킬을 안 써서 그런가?
크, 몸통에다 쏴야 되는구나. 아, 요렇게 몸통에다 쏘면은 저게 그리고 데미지가 좀 들어갑니다. 중화기 애거나이저 구천 또한 그 중화기를 드랍을 합니다. 신규 아이템. 그거는 나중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살펴본 무기는 역병전파자 라는 무기인데요. 흡사 럼프 또는 키로도 위습하고 비슷한 느낌의 총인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메이엠 이 점 영과 더불어 무기도 이제 이 점 영 전 버전에서 좀 업그레이드된 요런 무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